일. 시원한 실내 온도 유지하기. 에어컨은 너무 낮게 틀면 전기요금 부담이 커지고 몸에도 부담이 됩니다. 선풍기와 함께 사용해 공기를 순환시키면 에너지 효율도 높이고 시원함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낮 시간에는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활용해 햇빛을 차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창문에 열 차단 필름을 붙이면 효과가 더 좋아요. 이. 수분 자주 보충하기. 땀으로 인해 체내 수분이 쉽게 빠져나가므로 하루 일 점 오이 리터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이 필수입니다. 땀과 함께 빠지는 전해질 보충을 위해 스포츠 음료나 전해질 음료도 적당히 섭취하세요. 카페인 음료는 이뇨 작용이 있으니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통기성 좋은 옷차림. 면, 리넨 같은 통기성이 좋은 옷을 입으면 땀 배출과 증발이 원활해져 더위를 덜 느낍니다. 짙은 색보다 밝은 색 옷이 햇빛을 반사해 체감 온도를 낮춰줍니다. 또한 모자와 선글라스를 착용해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 실내 공기 환기하기. 무더운 날에도 아침 저녁 선선한 시간대에 창문을 열어 환기하면 실내 공기를 맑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과 선풍기만으로는 실내 공기 순환이 부족할 수 있으니 정기적인 환기는 꼭 해주세요. 오. 냉방병 예방하기. 실내외 온도 차이가 너무 크면 냉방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에어컨 온도를 이천육백이십팔 도로 설정하고 선풍기를 함께 활용해 체감 온도를 낮추면 냉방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찬 음식 과다 섭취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쿨링 아이템 활용하기. 여름용 쿨링 패드 추천. 무더운 여름을 보다 시원하게 보내고 싶다면 쿨링 패드를 활용해보세요. 쿨링 패드는 체온을 낮춰주고 열대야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침대, 의자, 자동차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인기 쿨링 패드 추천 쿠팡 상품. 쿨링 매트리스 패드 일 인용 부드럽고 통기성이 좋아 편안한 숙면을 도와줍니다. 휴대용 쿨링 방석 사무실이나 차량용으로 휴대하기 편리합니다. 젤 타입 쿨링 시트 냉장고에 넣어 사용하면 즉각적인 냉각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